하겠습니다. 암수형이 많은데 가장 알기 쉬운 거는 요, 여기다 걸쳐라. 요렇게요. 제가 저번에 컵에다가요 커피를 탔는데 이거를 이제 마시려고 하다 보니까 응? 뭔가 이상해, 약간 무거워요. 그래서 보니까 우리 문종진 실장께서 바둑알을 이렇게 하다 여기다 하나 빠뜨렸어요. 네? 커피 색깔이 까맣잖아요. 안 보이는 거죠. 마시려고 하는데 뭔가 감이 이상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흔들어 봤더니 뭐가 들어있어요. 제가 발견을 했죠. 프로 그런 건 아닌데 분당에는 그 개구쟁이들이 있어요. 프로 지망하는 애들인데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물을 떠오라고 하잖아요. 그럼 사모님 떠왔어요 하고 그렇게 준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 이제 정말이라는 녀석이 있는데 여기다가 하얀 바둑알을 하나 여기 넣어 갖고 와요. 요 안에다가요. 잘 안 보이잖아요. 네? 머리가 영악합니다. 까만 거 넣으면 바로 보이잖아요. 하얀 바둑알을 넣어갖고 사모님 여기 있어요. 그러냐? 이거 마시려고 하면 킥킥 웃어. <laughs> 여기 마시려고 킥킥 웃어요. 그래? 아무래도 이상하잖아요. 보면은 바둑알을 여기다 하나 넣어놨어요. 대사정석 속임수는 아닌데 저도 바둑이 <laughs> 고수 아닙니까? 그 수에 안 넘어가죠. 문 실장님은 어 미안합니다 하고서 <laughs> 새로 타줬는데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기보 보시죠. 이게 실전에 실제 둔 겁니다. 저희 회원들이요. 벌써 아주 그 뭔가 계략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또 일반적인 속임수가 있는데 그거는 다음에 설명을 드리고요. 제가 얘기하려는 건 이제 걸치면 오늘은 이제 대사 씌우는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냥 씌워가는 것도 상당한 노림수가 있어요. 여기 화점이 있을 경우요. 이렇게 뛰어나가는데 이렇게 밀어가요. 그러니까 이쪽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자꾸 밀어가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걸 얌전히 늘어야 됩니다. 정석책에는 여기 젖히라고 돼 있어요.
젖혀서 이렇게 두면은 늘은 거보다는 집이 훨씬 통통하고 좋죠. 근데 젖히는 수가 잘 안 됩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여길 나가서 여길 끊어요. 끊는 게 원래 안 되는 수예요. 일로 치고 보통 때는요. 일로 치고 맞거든요. 그럼 이거 치어도 있고 다음에 곤란해요. 이거 단수 치고 잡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기어야 됩니다. 여기를 기어야 되는데 뭔가 자꾸 기는 순간에 이상하잖아요. 패망선을 끼면은 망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상당한 노림수가 있는데 이렇게 치고요. 일단 여기는 아주 망했습니다. 밀어서요. 근데 여기까지는 흑이 상당히 굴욕적이고 망했는데 이렇게 달리면 이 백이 그냥 죽어버립니다. 길 때는 상당히 괴로웠는데 탁 달려버리면 수부적으로 백이 잡혀요. 이걸 이제 막는데 입구자에서 잡혔습니다. 이렇게 젖히면 이렇게 들어가서요. 다음은 쉬어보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 백이 꼼짝 못하고 잡힌 겁니다. 하나 메우면 잡혔죠? 여기는 겨었지만 어, 너무 크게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 외목에서 이렇게 씌워서 이렇게 백의 실수를 유도하는 그런 방법도 있는 겁니다. 이 변화에 대해서는 이런 정도가 있다는 걸 설명드리고요. 다음 기회에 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계속 밀어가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변화죠. 밀어가는데 보통 젖혀서 끊으면 이 선을 겨라 이렇게 이 선을 패망선을 겨라 이렇게 되는데 패망선을 겨도 다섯 번 긴 다음에 여길 가면 이게 다 잡혀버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밀 때는 늘어야 돼요. 늘어서 둬야 됩니다.
사범님, 아까 저기 위에 시로 저기 백이 갔잖아요. 아, 흙이.
여기요?
예, 아까 저 날일자로 갔잖아요.
날일자, 날일자.
아, 여기요?
예, 예.
네.
그 붙이면은 참 죽을 만하신 안 돼요, 피 때문에.
아, 그 다음 기회에 하려고 그랬더니 오늘 해버리죠. <laughs> 최 사장님이 어, 상당히 관심을 보이시고. <laughs> 이렇게 자세한 질문하는 분은 이거 꼭 써먹으려고 이제 질문하시는 경우가 많죠. 네, 더 자세히 해보겠습니다.
밀고 이제 망, 망하는 것 같아요. 망하는 것 같지만 여길 치고 여기까지는 이제 백이 받아야 되고요. 이렇게 잡으러 갔어요. 그러니까 아까 설명드린 건 막으면 그냥 이 끝자에서 알기 쉽게 한 수 부족하다. 이게 여섯 수고요. 이게 다섯 수. 그렇게 된 건데 백도 여기 죽으면 안 되니까 여기를 붙이면 이게 없고요. 붙이면 이 백이 살면은 흑이 망하는 겁니다. 그렇죠? 이 선을 너무 겨서요. 그런데 이 사활이 백이 안 돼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젖힙니다. 이 사활 문제가 나오는데요. 여기를 두면 여기를 먼저 끊어서 안 됩니다. 먼저 끊어서 단수 치면은 여기 젖혀서 죽게 되고요. 일로 두는 수가 사실은 좋은 수예요. 이 경우도 끊는데 물론 여기를 두면은 단수 치고 파워에서 죽는데 부분적으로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요. 귀라서요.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가 맞보기잖아요. 사활로는 참 묘수인데요. 이게 안 됩니다. 예, 그렇죠. 자충이에요. 여기를 두면은 이렇게 살려고 하는 건데 여기를 치면 여기 있지를 못해요. 자충이 돼서. 그래서 요 빈 삼각이 묘수긴 묘수지만 사는 수는 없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충이 돼서요. 결국 사는 수가 없으면은 이쪽 막아서 수상전 해야 되는데 이 경우는 이렇게 이어서 간단히 수상전에 이기게 됩니다. 입고서 그냥 들어가면 돼요. 네, 어렵게 두지 말고요. 이렇게. 자꾸 들어가면 됩니다. 이렇게요. 여기가 있죠? 여기는 단수 단수죠. 여기는 네수나 되고요. 그러니까 귀에 붙이는 수를 둘 때는 그 사활까지 알고 계시면 좋은 거죠.
자충이 되는 걸 못 봤어요.
아, 예, 어려, 어려운 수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세 가지 함정수 변화 여기까지 설명드린 건데, 이 형태는 흑이 많이 둘 수가 있는 형태고요. 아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렇게 두시면 된다 이거죠. 요렇게요. 네, 자신 있으면 이렇게 두고요. 이 바둑에서는 걸치질 못하고요. 여기를 두니까 이렇게 해서 기본 정석이죠. 이제 여기 두고 벌리고, 이거 보통인데 협공을 했어요. 예? 한번 싸워보자는 뜻인데 붙여서요. 이것도 두어지는 정석형이긴 하지만 백이 조금 이 선을 이렇게 기는 형태가 돼서 이쪽 발전을 안 시키려고 이렇게 뒀지만 백이 조금 불리하다는 겁니다. 요거는요. 잘 안 쓰는 수예요. 이렇게 놓고 이 걸치기가 상당히 지금 꺼림칙합니다. 여기요. 여기서 아까 그 대사 변화 한번 더 해볼까요? 붙여서요. 이렇게 되는데 여기까지요. 아까 설명드린 게 이 수도 있었고 이 수도 설명을 드렸죠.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복잡한 함정수보다는 이렇게 달려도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는 안 받으면 또 이렇게 붙여서 아주 납작하게 기가, 기게 되니까 이게 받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대충 씌워가면은 여기 흑돌이 있어서 아주 괴롭습니다. 거의 잡힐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범한 정석, 기본 정석을 선택해도 이런 배경에서는 백이 아주 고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바로 걸쳤을 때는 흑한테 여러 가지 선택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석에 자신이 없으면 요렇게나 요렇게 두시면 돼요. 요렇게요. 못 걸쳤어요. 못 걸치고 이렇게 걸, 여길 걸쳤습니다. 그래서 협공하고 잘 아시는 기본 정석인데요. 이렇게 젖혀서요. 이렇게 붙이게 되죠. 길을 차지해서 뭐 서로 만족입니다. 근데 이 형태는 예를 들어서 흑이 이런데 붙일 때도 막 이런 식으로도 붙이고 그래요. 그런데 여기는 부분적으로 요걸 두고 요걸 치는 순간에 이쪽이 좋아지고요. 이쪽이 좀 납작해지죠. 그러니까 이 정석은 백의 입장에서는 요 빠져서 치는 즐거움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미는 수도 선수고요.
또 붙이는 수까지 나중에 들어요. 넘어가면 흑이 위험하죠. 요 끝내기까지 할 수 있어서 이 정석은 백의 입장에서는 둘만 한 겁니다. 빠져서 이렇게 이용하는 수가 남아있는 거죠. 흑이 여기를 뒀어요.